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금요일 날에 제가 출근을 하는데 날씨가 너무 좋고 날씨가 좋으니까 괜히 막 가슴이 두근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말을 제가 시간을 뺐습니다. 무엇을 할 거냐? 사랑을 찾으러 한번 <laughs> 사랑을 찾으러 어디로 갈 거냐면 저는 새로운 곳에서 사랑을 찾아보고자 대전으로 갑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사랑을 찾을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봄바람이 불어오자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린다며 사랑을 찾겠다는 A씨가 화제인데요. 대전에 간다고 과연 A씨가 찾고 있는 사람을 찾을 수 있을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대전에 계신 모든 사랑께서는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똥방구 뉴스 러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대전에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사랑을 찾을 수 있을까요? 어쨌든 굉장히 사랑을 만나고 싶은 기분이네요. 어? 어, 누구세요?
야, 이쁘게 입었네. 아, 나도 이거 입을걸.
사랑이세요?
네. 어, 개커.
여러분, 제가 사랑을 찾은 것 같아요. 제 사랑이,
아, 뭐야?
제 사랑이 저한테 이런 멋있는 공간을 알려줬어요. 대박. 어, 그, 이거 뭐지? <laughs> 아줌마 됐어, 나 갑자기. 진짜 아줌마. 아줌마. 모자를 써보시겠어요? 귀여운 듯? 어, 귀여운 것 같아. 나쁘지 않을지도.
안 나빠. 귀여워.
이거 좀, 이거 조금. 엉덩이 주머니가 있어서 좋아요. 어, 주머니가 좋아. 어. 나 좀 해줘. 알았지? 가져왔어. <laughs> 짜잔. 아, 간장 냄새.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랑하는 만큼.
와, 대박이야. 냄새 맡아보세요.
이것도 맡아보세요. 요즘에 급식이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
반찬.
용어가 바뀌었대. 힌트를 주자면 음식 이름이야.
M. 멸치. 미역국.
멸치요? 미역 아니야. 약간 엠지한 음식이야.
쏘야. 아, 약간 마라탕, 마라탕.
맞아.
마라탕?
어.
마라탕 탈출했다고?
어, 마라탕. 우리 마라, 마라탕이야. 이렇게 얘기한대.
뻥치지 마. 마라탕 회의 아니야?
진짜로. 아, 진짜로. 마, 마라탕이야.
나 결심해.
이러고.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면 마라탕, 이제 나 마라탕 탈출이다.
나 결심했어. 헤어질 결심.
어때? 밟아버리기. 역동적이야, 우리. 멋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엠지한가요?
망했어요. 망했어요.
많이 또요?
어, 어, 괜찮다. 거꾸로 검사. 체크, 체크, 체크. 어, 잘 나온다.
짜잔. 안 보여. 짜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사이예요. 여러분, 개그맨 되게 멋있는 딸기 프라페를 시켜, 어머, 다른 사람이 나와. 그리고 여기가 사진이 되게 잘 나오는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제가 너무 웃겨서 얼굴 표정도 못하겠고요. <laughs> 응.
아, 찍고 있었어?
아니, 빨리 대사 쳐줘.
어, 카푸치노님.
시크릿 가든.
시끄러워, 임마.
좋은 아침이에요, 여러분. 사랑이가 해준 머리랑요, 사랑이가 골라준 옷을 입었어요. 짜란! 콩나물국밥을 먹으러 왔어요.
시끄러워.
웅동이빵.
소금빵도 있어.
<laughs> 찰싹 찰.
정말로 임홍비 씨는 사랑을 찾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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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사진도 찍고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